역시 마킹.
뭐 배우들이 뭐 한- 항상 그 역할을 맡으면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제가 선한 역할을 그렇게 많이 해보지는 않았어요.
네.
거의 뭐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는 거의 악역을 많이 하는데 그 중에 한 한두 개 그 선한 역할을 하면서 이제 감독님이랑 이제 역할을 했었고 또 그 전에 이제 서형 선배님이랑도 그 굿와이프 하면서 굉장히 쿨하고 어, 선하면서도 쿨하고 되게 바른 어떤 약간의 멜로 같은 걸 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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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또 선배님하고 그 기억이 너무 좋아서 그때 다음 작품 때 한번 저희 조금 더 진한 멜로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너무 좋습니다 했더니 이 지금 멜로가 아니라 되게 좀 나쁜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아, 좀 이런 역할로 만나서 좀 아쉽긴 한데 선배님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또 그렇게 해달라고 해서 또 분위기는 또 되게 좋았고 감독님도 또 감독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저의 또 다른 면을 찍으면서 그거에 너무 재밌어 하시면서 찍었고 그렇게 얘기를 두 분이서 해주시니까 저도 좀 더 더 신나게 뭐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일단은 어, 기현이 이화에 대해서 장치인 거는 뭐 맞습니다. 장치인 건 맞는데 기현은 기현 자체로 이화 자체가 결핍이에요. 그러니까 선망의 대상이고 가지고 싶고 가진 것 같지만 그것을 드러내놓고 자랑도 하지만 그 이화가 기현 앞에서 하는 걸 용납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항상 어, 자격지심, 이화에 대한 자격지심이 아주 내재되어 있는 친구고 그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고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결핍이죠. 결국엔 이화가 저한테 결핍이고 그걸 가지지 못해요.
저희 집이 이제 유복할 때 들어와 살던 그 도우미였나요?
네.
도우미, 도우미인가?
가사 도우미 분이
가사 도우미 아들인가?
자?
아, 운전기사 아들이었나?
아니요? 아, 그거는 원작에. 어, 원작에 그래요.
아니 우리 우리 아니 감독님 우리 드라마에서도 그러지 않아요?
부부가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몰라요, 원래.
어, 원, 원, 원작에서 그렇고, 아니 원작에서 그래.
아, 아 저, 아니야.
아, 원작에서 그래.
두, 두 분도 두 분도 드라마 꼭
아니 걔
저 저는
정주행하시고요.
아니야.
여기 여기까지로 정리할까요?
저는 아, 네.
네.
스포일러는?
<laughs> 두 분
어, 이거 스포일러인데 이거 저 저는
아, 아 그래, 아, 아니 그래 그래서 아, <clears throat> 아, 나 저,
촬영이 끝난 지 꽤 됐습니다.
그럼요. 네.
아니 그래서 이런 관계 계급은 아니지만 본인이 그거에 대한 결핍이 엄청 크죠.
음.
근데 저는 그래서 그래 한번 그렇게까지 해봐, 해봐봐, 올라와봐, 뭐 이런 거죠.
음. 일 화에 보여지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런 결핍이 충돌하는 지점도 있을 것 같고 두 분의 관계가 어땠는지는 꼭 두 분도 <laughs> 드라마 정주행하면서 <laughs> 다시 한번 되새기.
아, 제 말이 맞는데 스포여서 더 얘기 안 하는
아, 네.
네.
거예요.
<laughs>
정확히 정주행을 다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